네. 제가 지금 준비를 별로 못하고 올라왔는데 좀 횡설수설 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스포카에서 프로그래머로 일하고 있는 박준규라고 합니다. 어, 저기 밖에서 이제 저희 부스 지나다니면서 아마 보셨을 분들도 계실 건데요. 좀 귀엽게 생긴 새 두 마리가 막 치고받고 하는 거 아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 이제 그게 지나다니면서 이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소개하고자 하려고 지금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음, 저희가 파이콘에 이번에 세 번째로 이제 스폰서 참여하는 건데, 제가 매해마다 이제 이런저런 재밌는 이벤트를 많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지, 어느 어쩌다 보니 이게 정말 그러니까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이제 준비를 하는 시, 지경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 준비하는데 거의 한 달 가까이 걸렸고, 한 이 주 전쯤 되니까 거의 이제 회사에 집어던지고 이것만 할 정도로 좀 준비를 많이 했어요. 네. 네, 아무튼 각설하고 이제 이게 뭔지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일단 어 이제 인공지능, 네, 인공지능으로 하는 대전 격투 게임인데요. 이제 파이썬 코드로 이제 여러분이 막 알파고 같은 거 만들면 되는 겁니다. 네. 일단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먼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 플레이 해보기 버튼 누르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만드는 건 이제 파이썬이랑 유니티 써서 만들었고요. 네, 로딩이 조금 느리네요. 네. 오늘 날씨 참 좋죠. <laughs> 네, 유니티가 굉장히 덩치가 크더라고요. 네? 아, 네, 떴네요, 이제. 네. 지금 여기서 직접 코드를 돌려서 돌려, 테스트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코드를 어떻게 작성하면 되냐면, 일단 제가 예제 코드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이제 Gist에다 올려놨는데, 그냥 이거를 간단하게 복사 붙여넣기 하는 정도로만 해도 일단 돌아는 가는 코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출하기 누르면 네, 뭔가 뜨죠. 네. 네, 왼쪽에 있는 캐릭터가 이제 제가 작성한 코드인데요. 지금 가만히 서서 그냥 이제 주먹질만 날리고 있죠. 네, 그 이유는요. 네, 여기 보면 계속 펀치만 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고쳐볼게요. 이제 앞으로 가도록 제가 명령을 내리면요.
그럼 이제 제가 친히 가서 막 맞아서 죽어줍니다. 네. 불쌍하죠? 네. 이 파이썬 코드를 이렇게 웹에서 바로 올릴 수 있게 하면 이제 보안 같은 건 어떠냐, 뭐 부작용이 있-, 뭐 누가 이제 뭐 exploit 같은 거 뚫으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름대로 대비는 해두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무한 루프 돌려가지고 뭐 서버 디오에스 공격할 수가 있겠죠. 네. 완벽하게 막아줍니다. 이게 삼 초 지나면 죽게, 죽, 죽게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예, 네, 이런 것들도 다 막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 뜨고요. 네. 아무튼 네, 이, 음, 소개는 이 정도까지 하고 이제 지금 이 이벤트에 대해서 소개를 조금 더 드리자면 일단 내일 오후 네 시까지 그 제출을 받고 이제 거기서 각 조별로 우승자를 뽑은 다음에 그 우승자들을 다시 토너먼트해서 우-, 최종 우승자를 뽑으면 그분한테 이제 해피해킹 키보드 프로 투를 이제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그 외에도 코드, 어,